자신을 다지고 기본을 확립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믿음을 가지는 것은 정신적으로 의지를 다지는 것, 기본을 확립하는 것, 마음의 준비를 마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자신에 대한 그 확고한 믿음을 가지는 것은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 강인한 동인이자 또 강력한 엔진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그 자신에 대한 믿음 무엇인가요? 기술, 지식, 문화, 철학인가요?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자신에 대한 그 믿음이 섰거든 더 큰 세상으로 떠나보시죠. 자신에 대한 그 믿음이 더 큰 세상으로 그 나아가게 된다는 그 삼성그룹의 그 광고 메시지를 오늘 전하면서 무자일주의 그 강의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10월 18일 월요일입니다. 60년 만에 10월달 들어 가장 그 추웠다는 그 어제, 그리고 또 오늘 한파에 여러분들 그 마음까지 추워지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날씨는 추워도 마음과 몸은 따뜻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의 그 이번 주도 한 주도 또 여유로운 그 마음가짐으로 또 즐겁고 상쾌한 한 주 출발하는 그런 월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60갑자 일주론 오늘은 그 갑신순의 이제 그 다섯 번째 일주인 무자일주입니다. 첫째, 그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그 60갑자 일주론을 공부를 하면서 전체적인 그 60갑자 말 그대로 60개의 그 우리가 이제 기둥을 공부를 하는 건데요. 이 공부 60갑자 안에 사실 사주 명리학의 기본으로 배우는 우리가 음양오행서부터 해서 천간지지, 뭐 지장간, 또 각종 12운성, 12신살, 또 이제 우리가 옛날에 그 고전서부터 내려왔던 당사주의 그 12성이라든지 그 외에 천간을 그 공부하는 어떤 생극제와 그리고 오행 이제 생극제와 함께 지지에서는 화평충 화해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각종 신살들, 그런 공부하는 것들이 이 60갑자 이 표에 나오는 60개의 기둥과 맞물리면서 이제 우리가 그 사주 팔자 4개의 기둥에 8개의 글자를 선택받은 우리의 선택적인 우리의 숙명, 선천명을 이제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부를 사주풀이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그 핵심적인 거는 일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무자일주는 60갑자 중 25번째, 갑신순 중 5번째 일주입니다. 그 무자일주의 간지가 갖는 그 역학적인 특성과 의미를 분석하고 살펴봄으로써 무자일에 그 태어난 사람의 그 성품, 성향, 기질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자일주의 그 지지자수는 정재이고요. 또 지장간 임계는 또 임수편재, 또 계수정재의 그 십성에 자리 잡고 있고, 12운성으로는 그 태지에 해당합니다. 네, 이런 어떤 기본적인 무자일주의 어떤 정보를 가지고 무자일주의 어떤 뭐 성품, 성향, 배우자라든지 배우자 관계, 뭐 적성, 또 건강까지도 알아보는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자일주는 따뜻한 인정의 성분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매사 순리대로만 하면 부와 명예를 동시에 얻는 매력적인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쓸데없는 고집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지만 이 재에 밝고 또 천보적인 그 재복을 가졌음이니 자신의 그 결점만 고친다면 중류 이상의 그 삶을 충분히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일주입니다. 무자일주는 는 여름밤 전원에 나온 그 황소의 형국입니다. 그 욕망이 너무 과대하여 가정보다는 사회로, 즉 밖으로만 뛰려고 하는 그 내성을 갖고 있고, 항상 너무 큰 것을 그 바라다가 함정에 빠지는 수도 있고, 일시에 횡재라도 하여 벼락부자가 되었으면 하는 그 꿈을 버리지 못해 허황된 사람의 그 유혹에 빠져 암흑 속에서 떳떳하지 못한 인생을 그 살아가는 사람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 태생은 그 본래 그 심성이 착하고 재복이 있기 때문에 남부럽지 않은 그 생활을 할 수 있는데도 그 엉뚱한 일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그 허영의 그 작용이며 과욕의 현상이므로 이 점을 주의해야 하고, 또 따라서 목표에 도전할 때 계단식 접근 방법을 써야 합니다. 즉 작은 것부터 시작해 큰 것으로 차근차근 접근하면 중년 이후의 그 복록은 무궁하고 이재에 대한 그 수완이 좋아서 그 노력에 대한 그 행운이 따르는 운세이기 때문입니다. 예, 인간은 제 아무리 그 재주가 뛰어나고 노력을 많이 해도 행운이 그 뒷받침되지 않으면 헛된 것입니다. 오행상으로 무자의 그 역상은 어머니가 아기를 부르는 형상으로 마음으로는 그 애타는 모정을 그리워하지만 그 덕은 그 매우 부족하고 고독으로 그 점철된 인생입니다. 남이 이해할 수 없는 그 고집이 작용하여 주위에서 따돌림을 받기도 하고 자신의 그 능력이 최고인 것 마냥 그 자만을 가진 것이 흠이며 마음속에는 그 인정이 넘쳐흐르나 그 밖으로 표현하기 힘든 성격도 있습니다.
무자에 출생한 사람은 그 진의 그 기질을 지니까 다르게 현실을 망각하고 또 밖으로 비상하고자 하는 그 경향이 있고 자존심이 너무 강하여 그 주위에서 미움을 사는 수가 그 허다함으로 그 구설과 그 가정 풍파가 심상치 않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땅 속에 숨어있는 그 지혜 형상과 같이 몹시 그 신중한 면도 있으며 매사에 그 진지하여 중년에 이르러서는 그 인생의 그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그 행운의 시기가 반드시 그 돌아옵니다. 천간의 그 무토는 그 50도로서 한 가운데인 그 정중앙에 위치해 있으므로 그 매사의 그 중용 그 도를 행해야 하며 또 관대한 그 마음과 지구력을 그 길러야 대성할 수 있고 이 태생은 그 천호신조의 혜택이 있어 그 아무리 죽을 함정에 놓여도 다시 그 소생할 수 있는 그 묘기가 있는 그 운명입니다. 평생 그 의식은 유족하고 속으로 그 비록 냉정하지만 사람을 그 끄는 힘과 무사람을 그 거느릴 수 있는 그 통솔력이 있으므로 때로는 그 대인으로 그 추앙받기도 합니다. 무자는 그 흙과 물이 그 서로 대치하고 있는 그 형상이니 그 매사에 그 신중을 기해하고 그 인생의 그 목표를 그 멀리 두고 또 가늘게 길게 직무를 수행해 간다면 중년이 그 다가올 무렵에 뜻밖의 그 행운이 찾아와 그 풍요로운 그 결실을 얻음으로써 그 삶의 그 진미를 맛보게 그 될 수도 있습니다. 부부의 그 애정운은 그 냉랭한 편으로 조언은 불리하고 만원이 좋습니다. 직업은 그 금융, 무역, 또 뭐 보험, 토건, 농산식품이나 의사와 같은 어떤 기술업이 그 적격이고요. 배우자로는 그 남성은 그 임진, 계사, 병신생의 그 여성이 그 대길하고 또 경인, 신묘, 갑오, 을미생의 여성은 그 불길합니다. 여성의 경우는 그 갑신, 신사, 경진일주생의 그 남성이 대길하고 또 병술, 계미, 임오생의 그 남성은 그 좀 불길합니다. 건강은 위장 장애, 또 신경마비, 청각, 시력, 방광, 뭐 고혈압, 당뇨 등의 그 질환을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수명은 35세 때, 또 45세, 50세, 55세, 65세 이 때를 잘 조심해서 잘 넘기시면 아주 무병장수할 수 있는 그런 그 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그 무자일주에 대한 그 일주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어디까지나 그 일주만 보고 분석한 것이기 때문에 사주 전체를 보고 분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듣다 보면은 좀 여러분들 각 일주마다 조금 편의한 그런 그 내용도 있을 수 있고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전혀 상반된 그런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주라는 그 어떤 특성상 그 부분에 한정돼서 전체 어울리지 않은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너무 이 일주 분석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개운, 네, 사주명식 하나가 올라와 있습니다. 병오년에 또 계사월에 무자일의 경신시, 오늘 공부한 무자일에 대한 어떤 그 일주를 갖고 계신 그 사주명식 하나 올라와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일주 공부를 했는데 일주를 조금 펼쳐서 확장시켜서 사주 8글자를 보는 이런 공부 간단하게 깊이 있게끔 사주 전체를 풀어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사주의 구조라든지 격국이라든지 격이라든지 용신 정도, 요 정도를 살펴보면서 또 개운에 필요한 방향 정도 여러분들한테 길지 않은 짧은 시간 동안 설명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나와 있는 이 사주 명식에서는 그 무토일간이 4월 초여름에 태어났습니다. 신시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이제 그 4월 우리가 격을 잡을 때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오늘은 짧게 그냥 한 가지 방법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평진전에서 이야기할 때 팔자용신 정구 월령이라고 해서 격은 월지에서 잡는다. 팔자용신 정구 전체 월지 월령에서 잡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사화의 지장간이 무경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으로 다 지금 병화 경금이 투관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투관된 그 사화의 지장간에서 투관된 걸 갖다 격으로 잡는 그런 방향이 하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때로는 그렇게 잡을 수도 있지만 투관되지 않을 때는 물론 사화 자체를 격으로 잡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냥 사화 자체가 격이라고, 그래서 편인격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가장 저는 편하다고 보는데, 많은 선생님들께서 강의를 하시고 우리 일반 그 많은 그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런 분들은 다 그렇게 지장간에서 투관된 걸 격으로 잡다 보니까 여기서는 지금 편인격과 식신격 두 개의 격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연간에는 편인격, 또 시간에는 식신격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그 초년기 근묘화실로 봤을 때 초년에는 편인격으로 사시고 이제 편인격, 그리고 말년에는 그 노후에는 식신격으로 산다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격을 두 개를 다 그냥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편인격으로 할 거냐 식신격으로 할 거냐 그걸 굳이 나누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용신을 이제 좀 찾아보게 되면은 지금 이 무토일간이 사실은 이제 편인, 정인, 화가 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화생토, 나를 이제 도와주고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화국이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서 이제 무토일간이 이제 그 토생금 그리고 이제 금생수 이제 요런 그 구조를 갖고 천간에서 갖고 있는 것이 토가 식신을 생해주고 식신이 정재로 가고, 사실은 그 일간 자체가 굉장히 강하죠. 화국이 있으면 편인, 정인, 편인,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일간 자체가 월령의 뿌리를 통근을 했고 근을 갖고 있고, 또 이 연간에 그 병화, 오화가 또 이제 일주 자체가 강하고 그래서 좀 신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강할 경우에는 억부용신에서는 그 일간의 힘을 좀 설기시켜주거나 빼줘야 되기 때문에 식재간 쪽에서 용신을 잡는데요. 여기서는 그 식신이 옆에 경신이 있고 또 정재 계수가 있는데, 그래서 식신용재라고 해서 계수를 용신으로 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재 옆에 있는 이제 천간 계수가 정재를 용신으로 다 잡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제 목, 화, 토, 금, 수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대운이라든지 세운, 월운 이런 운에 이제 그 용신인 계수와 관계를 봤을 때 이제 좋게 발현될 수 있고요. 또 그렇지 않고 일간 무토에 대해서 필요한 어떤 기운을 찾는 것이 지금 우리가 목화 토금주에서 이렇게 이제 용신을 활용한 그 사주 내 인생의 개운을 활용하게 된다면은 방향이라든지 뭐 색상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건강적인 걸 체크할 때에도 또 우리 용신을 가지고 또 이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5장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한 10가지 정도의 어떤 그 키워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사주를 풀면서 활용하시면 사주를 기본적인, 여기에 지금 제가 보여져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기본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전체를 아울리는 큰 부분 전체는 아니고 공부하는 데서 깊이 있게 들어가려면 일단은 뭐 넓게 이제 좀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제 깊이 이제 파고 들어가다 보면 굉장히 별게 이제 심오한 그 공부에 깊어지게 되는데요. 네, 용신을 활용한 그 이제 우리가 인생, 내 인생 개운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키워드 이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신이 이제 그 계수 용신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의 기운에 보게 되면은 색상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흑색이 되고요. 방향으로는 이제 북쪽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맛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짠맛이 되겠고, 건강을 또 신체적인 부분에서 보게 되면 신장과 이제 방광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얼굴에서 보게 되면 이제 귀 쪽, 귀 이제 부분이 수와 관계가 되고요. 또 우리가 오상에서는 인의 신의지에서는 이제 지혜로운 그 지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그래서 이제 수가 많으신 분들은 이 생각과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생각의 깊이도 있고 지혜로우시니까 당연히 생각도 깊으시겠죠. 또 숫자로는 수는 모든 것의 어떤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과 6이라는 그 숫자가 또 이제 그 수에 배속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감에서는 촉각, 시각, 미각, 후각, 이제 청각에서는 귀다 보니까 이제 청각적인 부분, 이런 부분이 우리가 인생 개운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어떤 그 사주명식에서 용신을 이제 잡아내고 용신을 이제 그 뽑아낸 상황에서 어떤 이 개운을 활용하는, 지금에 나와 있는 이런 그 키워드를 활용하면서 아주 이 내 인생에 조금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부분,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잘 활용하신다면은 나름대로 그래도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조금씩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그런 그 개운의 방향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또 이렇게 끝까지 만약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그 앞날에 행운이 같이 하길 바라겠습니다. 절정의 그 다다른 가을 그 고개를 들어 오색 가득한 거리와 또 푸른 하늘을 그 눈에 담으며 만추를 만끽하고 싶은 계절이죠. 네, 얼마 남지 않은 그 아름다운 우리 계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정리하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더 좋은 강의, 또 알찬 강의 마련해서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